이곳은 부산의 한 일반 회사 사무실입니다. 아, 정확하게는 사무실이었던 공간입니다. 기존 사무실 공간의 사분의 삼 정도를 과감하게 카페 공간으로 꾸미셨습니다. 꼭 필요한 사무 공간만 남겨놓고 또 다른 수익 창출이 가능한 예쁜 카페 공간으로 단장되고 있는 거죠. 장기화된 불황 속에 현명한 생존 전략이라 하겠습니다. 무인 커피 머신까지 설치를 마치고 이렇게 완벽한 카페가 완성되었습니다. 요즘 회사 사무실은 다 도어락 장치에 지문이나 얼굴 인식 등으로만 출입이 가능해서 쉽게 들어가지 못하는 조금은 폐쇄적인 공간인데 이렇게 편안한 공간으로 대변신을 했습니다. 한번 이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용하고자 하는 음료의 가격을 선택하고 확인 한번 더 눌러주고 결제를 합니다.
네, 맞습니다. 예. 재료는 매일 오시면은 예, 같이 넣으시면 돼요.
결제를 하면 커피 머신에 결제한 금액이 충전됩니다. 아이스 음료를 이용할 때는 이렇게 꼭 얼음을 먼저 가득 담아줍니다. 불특정 다수의 사람이 이용하는 무인카페, 그래서 대부분의 무인카페는 이렇게 접촉을 최소화하는 디스펜스형 제빙기를 사용합니다. 음료를 먼저 받으면 얼음이 나올 때 음료가 다 튀니까 꼭 얼음을 먼저 받아줍니다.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선택했습니다. 이미 검증된 뛰어난 성능의 베누스타 마스터 머신, 강력한 추출 압력으로 깊고 진한 풍미의 커피를 만들어냅니다. 디스펜스형 제빙기 중에 뛰어난 성능을 자랑하는 코리아 나카조 아이스반 제빙기와 이미 그 성능이 검증되어 대부분의 무인카페 머신의 기반이 되고 있는 베누스타 마스터 머신이 만나 시원한 아이스 아메리카노가 만들어집니다.
또 모여서 아니 아니 그러니까 상담.
저렴하지만 그 구성된 머신은 저렴하지 않은 높은 가성비의 무인카페 머신, DSpay 오토 무인카페 머신입니다. 날씨가 많이 쌀쌀해졌죠? 따뜻한 음료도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액 선택 후 확인, 결제를 해줍니다. 결제한 금액이 머신에 충전되면 이용할 음료에 맞는 컵을 머신 앞에 두고 메뉴 버튼을 눌러줍니다. 무인카페를 운영할 때 가장 걱정되는 일 중 하나가 머신 에이에스 상황일 것입니다. DSpay는 개조 없는 정품 그대로의 머신으로 구성되어 제조사 품질 보증 에이에스를 받으실 수가 있고요. 일 년간의 보증기간이 끝나더라도 제조사 에이에스 센터에서 최소한의 비용으로 수리가 가능합니다. 개조를 한 머신의 경우 판매처에서만 에이에스가 가능해서 혹 판매한 회사가 없어지기라도 하면 아예 수리가 불가능하게 될 수도 있고, 수리가 되더라도 오랜 시간이 걸려서 수리 기간 동안 영업을 못하게 되고 수리 비용에 영업 손실까지 있을 수 있습니다.
정품 머신 그대로 사용하는 DSpay 무인카페 머신은 제조사 에이에스가 가능하고 머신 수명이 다 되어도 해당 머신만 교체하면 되어서 초기 비용도 저렴하고 운영 중에도 큰 비용이 추가로 들지 않아서 더욱 경제적입니다. 음료 퀄리티도 포기할 수 없는데요. 이 가득한 크레마가 보이시나요? 사무실의 파격 변신, 여러가지로 힘든 요즘 바쁜 일상 속에 편안한 쉼을 제공하는 힐링 공간으로 더욱 번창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